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많이 좀 쌀쌀한 것 같습니다. 뭔가 반팔 입으셨던 분들은 긴팔을 챙겨야 될 것 같고, 또 추위를 잘 타는 분들은 이 얇은 외투를 준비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편 36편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하나님의 공의는 악인은 심판으로, 의인은 구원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 하나님의 공의가 있죠. 자, 이 공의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 믿는 자는 구원받는 것, 그 믿음으로 버틴 자에 대한 그런 상급들, 또 이 공부의 영역으로 따지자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좋은 성적이 나오고 공부를 적게 한 사람은 낮은 성적이 나오고, 딱 어떠한 기준이 있어서 그것에 따라 명확하게 배분이 되어지거나 아니면 그것에 대한 상과 벌이 분명한 것을 공의라고 합니다. 자, 이 하나님의 공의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악인에게는 그 죄에 대한 값, 심판으로 나타나고, 의인에게는 그 거룩함에 대한 값, 믿음에 대한 그런 상급으로 구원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시편 36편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 또 악인에게는 심판으로, 또 의인에게는 구원함으로, 축복으로 나타나는, 자, 이런 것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1절부터 우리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어떤 리더가 지휘를 하거나 선창을 하면 따라하는, 자, 요런 노래를 말하죠. 저는 요 단어가 나올 때마다 교회의 성가대를 떠올립니다. 지휘자에 따라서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들, 자, 그런 모습일 것만 같습니다. 자, 1절부터 4절까지는 자, 이 악인의 패역함을 지적한 내용이에요. 자, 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죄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지만 않으면, 사람들한테 걸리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하여는 분명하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세상 사람들은 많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자, 5절부터 9절까지는 자, 이 하나님의 인자하신 성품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자, 특별히 이 7절 부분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아멘.
자, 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듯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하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래로 피하는 이런 모습을 표현한 것이죠. 마치 닭이 병아리를 보호하는 모습을 묘사한 내용 같이, 자, 그런 그림이 떠올리지만 한편으로는 또 어떤 모습이 있냐면 언약궤를 덮고 있던 그룹의 날개처럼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의 삶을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10절부터 12절 이 마지막 부분을 보면 악인과 의인의 구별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10절을 읽어볼게요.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악인에게는 심판으로, 의인에게는 구원과 상급을 베푸십니다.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죄를 결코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이 용서라는 부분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이 믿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쉽게 넘어가는 부분인데, 내가 이 죄를 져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야, 요 단정하는 마음이 많은 죄를 짓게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용서를 하고 안 하고는 하나님의 몫이라는 거예요. 이것까지도 인간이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는 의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삶을 보호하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지만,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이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오늘날 죄의 유혹이 많고 또 큰 시험들이 있지만 이 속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킬 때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모습 가운데 반드시 축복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시편 36편 함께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후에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은 5월 1일 노동절이라 하루 쉬고 5월 2일 날 이 시편 37편으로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의 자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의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